안녕하세요. 정치를 품격있게 풀어드리는 정치클라쓰TV의 심상만입니다. 오늘은 K-웨이브는 K드라마가 2022년 넷플릭스의 글로벌 탑10을 지배함에 따라 계속될 것입니다라는 제목의 외신 기사와 해외 토론 게시판에 올라온 중국, 일본, 한국, 대만, 태국 드라마 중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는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대한 결과와 해외 네티즌 댓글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K드라마는 세계를 폭풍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오징어게임이라는 현상 이후 K드라마의 인기는 현재 비아시아인 관객들에게도 받아들여지면서 엄청나게 높아졌습니다. 오징어게임이 전 세계를 강타한 방식과 갯마을 차차차의 성공은 세계가 여전히 한류를 타고 있다는 거의 모든 증거입니다. 여러 한국 시리즈가 넷플릭스의 글로벌 비영어권 카테고리를 장악하고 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올해 13주 중 10주 동안 한국 시리즈가 넷플릭스 글로벌 비영어권 시리즈 탑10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우리는 K드라마에 완전히 사로잡혀 있습니다. 사내맞선의 줄거리는 간단합니다. 한 여자가 정략된 구혼자와 소개팅을 함으로써 친구를 돕습니다. 소개팅 상대는 우연히 그 여자가 근무하는 직장의 CEO로 그녀는 정규직과 맞선 상대를 오가며 이중생활을 해야 합니다. 중독성이 강한 이 시리즈는 이번 주에 막을 내렸고 넷플릭스의 비영어권 시리즈 탑10에서 최고 1위를 기록했으며 3주 연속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이 본 시리즈가 되었습니다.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특히 이 시리즈를 좋아합니다. 로맨스 드라마가 5주 연속 동남아 최고 시청률 1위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 드라마가 궁금하시다면 시리즈가 끝난 지금 사람들은 여전히 이 드라마에 감정적입니다. 달콤한 사랑 이야기뿐만이 아닙니다. 로맨스 시리즈가 당신의 취향이 아니라면 올해 1월에 첫 방송된 한국 드라마 지금 우리 학교는 또한 볼 가치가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좀비 스릴러는 넷플릭스에서 역대 세 번째로 가장 많이 본 비영어권 시리즈가 되었습니다. 네, 정말 대단합니다. 이 좀비 시리즈와 청소년 범죄 드라마 소년심판은 모두 올해 비영어권 시리즈 탑10에서 1위에 올랐습니다. 그래서 좋은 K드라마는 단지 내 기분을 좋게 만드는 얄팍한 러브스토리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쨌거나 K드라마는 넷플릭스의 비영어권 카테고리에서 이번 한 주도 좋은 한 주를 보냈습니다. 사실 6개의 한국 시리즈가 글로벌 톱10 목록에 올라갔고 우리는 더할 나위 없이 자랑스럽습니다.
아직 안 보신 분들을 위해 한국 시리즈 6편, 사내맞선, 스물다섯 스물하나, 기상청 사람들, 39, 지금우리학교는 소년심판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해외 토론 게시판에 올라온 중국, 일본, 한국, 대만, 태국 드라마 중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는 무엇입니까? 란 질문에 대한 결과와 해외 네티즌 댓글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여론조사 중국, 일본, 한국, 대만, 태국 드라마 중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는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 이유는 저는 태국인이기 때문에 언어와 문화를 충분히 이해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태국 드라마를 가장 좋아합니다. 하지만 한국 드라마가 최고인 것 같아요. 이 게시글에 대한 해외 네티즌 반응입니다. 저에게는 좀 어렵습니다. 중국 드라마는 대부분 무협이고 나는 한국 드라마에서 좋은 역사 판타지를 찾지 못했습니다. 한국 드라마는 다른 사람들에게 더 좋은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장르의 한국 드라마가 이길 것 같아요. 저는 K드라마를 제일 많이 봅니다. 중국 드라마는 너무 길어서 금방 흥미가 빠지지만 학교와 오피스 장르의 드라마는 좋습니다. 일본 드라마는 스릴러와 호러 시리즈는 좋은데 일본 로맨스 드라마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태국 드라마는 BL 장르, 대만 드라마 하나를 3분의 2 정도 봤지만 지식이 별로 없네요. 한국 드라마, 일본 드라마, 대만 드라마, 중국 드라마, 태국 드라마 순. 나는 한국의 이야기, 연기, 제작을 가장 좋아한다. 일본은 스시야 이상한 걸 구하는 보물찾기처럼 보이기 때문에 2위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한국과 동률이 될 것입니다. 대만 드라마를 많이 본 것은 아니지만 내가 본 몇 가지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중국 드라마는 제 개인적인 취향에 비해 전반적으로 너무 깁니다. 현대극을 좋아하는데 25에서 30회를 넘기는 것조차 힘겹습니다. 저도 사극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그게 그들의 강점인 걸로 압니다. 태국 드라마는 BL 드라마만 있습니다. 현대 드라마와 사극 멜로를 위한 한국 드라마, 판타지 드라마를 위한 중국 드라마, BL을 위한 태국 드라마, 우스꽝스러워 절대 안 본다. 나는 재미있는 대만 드라마, 일본 드라마를 보았지만 실제로 많이 보지는 못했습니다. K드라마 더 다양하고 가용성이 뛰어나다. 중국 드라마 푹신한 로맨스가 땡길 때 중국 드라마를 본다. 나는 주로 그들의 학교 드라마를 좋아합니다. 일본 드라마 더 보고 싶지만 스트리밍 사이트에서 찾기 어렵습니다. 태국 드라마 나는 몇 편을 보았지만 그들의 영화를 더 좋아했습니다. K드라마 스토리가 더 잘 쓰여지고 연기가 정말 좋습니다. 대만 드라마는 2위입니다. C드라마, J드라마는 때때로 연기가 약간 징그러운 느낌이 듭니다. C드라마는 드라마 속의 이야기를 작가가 중간에 좋은 것을 생각하고 무작위로 거기에 넣어 시리즈를 더 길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J드라마의 경우 조금 더 길어야 할 것 같습니다. 물론 예외도 있고 특히 봐야 할 드라마도 많습니다. 나는 90%가 K드라마를 봐서 확실히 편향적입니다.
J-드라마는 속도와 관련하여 최상위 계층입니다. 나는 그들의 드라마가 에피소드당 1시간 이상이고 시리즈당 최소 16개의 에피소드가 있는 대부분의 C드라마와 K드라마와 달리 전혀 지루하지 않는 방식을 좋아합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대충 한국 드라마를 더 좋아한다는 것이 전체 투표 결과에도 댓글 반응에도 나옵니다. 요즘은 많은 동남아시아, 동아시아 국가들이 K드라마 흉내를 내려고 하고 예전보다 드라마 수준이 올라온 것은 사실이지만 제가 개인적인 K드라마를 제외한 나머지 드라마를 평가하자면 J-드라마는 2000년대 초반에 시대가 멈춘 것처럼 의상 및 스타일이 촌스럽고 모든 드라마가 다 똑같아 보입니다. 오버 연기가 항상 등장하며 만화 속 캐릭터 연기를 계속하고 있는 듯 합니다. C드라마는 비주얼 측면에서 화려하긴 한데 내용보단 CG와 의상의 오버스러운 덧칠로 만화인지 드라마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몰입감이 떨어져 그냥 만화로 만들지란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액션 또한 CG로 처리되어 옛 무협에 열광했던 느낌이 많이 떨어집니다. 태국 드라마는 스토리 면에서 정말 많이 나아졌는데 배우들의 연기가 현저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가끔 정말 이 스토리로 한국이 만들었다면 하는 작품들이 몇몇 보입니다. 대만 드라마는 개인적으로 볼 기회가 없어서 평가를 생략하지만 2000년대 초반 대만 청춘 영화는 좋아했습니다. 순전히 이 평가는 제 개인적인 평가입니다. 어쨌든 가끔 좋은 드라마가 한둘 나오지만 K드라마와 경쟁할 정도의 수준은 아직까지 멀었다고 이것 또한 개인적인 생각을 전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생활 속 거리두기 꼭 실천합시다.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